아이스크림하고 생선이랑 같이 구워서 먹으면 맛있어요? 아빠 배고프대. 어, 뜨거! 안 뜨거? 안 뜨거? <laughs> 대단한데요? 철손이에요, 철손. 가스불에 있는 걸 그냥 끄었어. 또 뭐 줄 거야? 뭐야? 여기서 춤추는 거예요? 아빠는 안 줘요? 샌드위치? 음, 샌드위치도 아빠가 좋아해요. 맛있게 드세요. 아빠 드셔보세요. 아빠 드시라 해야지, 다경아. 드세요. 자, 입을 그 <laughs> 자, 각도에 맞춰서 오, 오, 오. 다경아 아빠 봐. 오, 대단하다. 우와. 우와. 다경아 아빠 다 먹었어. 어?